자, 485번에 2번. 자, sin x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돼 있으니까, 자, sin 함수를 한번 일단 그려볼게요. Sin 함수는 요렇게 생겼을 거고, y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했으니까 요렇게 y는 마이너스 3분의 1. 이때 요놈이 알파고 요놈이 베타다 이렇게 돼 있겠죠. 네. 그러면 일단은 알파와 베타를 더하면, 일단 두 개 나누기 2 해버리면 중점 나오잖아. 중점. 여기 중점. 여기 지금 2분의 3파이잖아. 알파와 베타를 더해서 2로 나누면 2분의 3파이므로 알파 더하기 베타는 3파이다. 그래서 지금 묻는 게 사인 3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가 되고, 야는 사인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가 되고, 야는 다시 마이너스 사인 3분의 파이가 되겠죠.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정답이겠네.